아침에 눈을 떴을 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발기, 흔히 아침 발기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단순한 성적인 반응이 아니라 남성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아침 발기가 사라졌다면 그것은 단순한 피로나 스트레스 때문만이 아닐 수 있습니다. 몸속에서 중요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아침 발기는 주로 렘수면 단계에서 발생합니다. 이 시기에는 뇌와 몸이 깊이 휴식하며 회복하는데, 이때 남성 호르몬 분비가 활발해지고 혈류와 신경이 원활히 작동하면서 자연스러운 발기가 일어납니다. 따라서 아침 발기가 사라졌다는 건 호르몬 혈류신경 중 한 가지 이상의 문제가 생겼음을 시사합니다. 첫 번째 원인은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 저하입니다. 이 호르몬은 발기력과 성욕뿐 아니라 전반적인 활력, 근육량, 자신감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사십 대 이후 매년 일 퍼센트 이상씩 줄어들고 육십 대가 되면 청년기의 절반 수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호르몬 수치가 떨어지면 발기 신호가 약해져 아침 발기가 점점 줄어듭니다. 두 번째 원인은 혈류 문제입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으로 인해 혈관이 좁아지거나 딱딱해지면 해면체로 충분한 혈액이 공급되지 않습니다. 아침 발기는 의식적인 자극이 없는 상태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혈관 기능이 떨어지면 특히 잘 사라집니다. 세 번째 원인은 신경기능 저하입니다. 허리나 골반 부위 신경 손상, 당뇨로 인한 말초신경 장애 등이 발기 신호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면 질 저하도 큰 요인입니다. 렘수면 시간이 줄어들면 발기 반사가 일어날 기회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만성 수면 부족, 불면증, 수면무호흡증이 있는 경우 아침 발기가 사라질 확률이 높습니다. 회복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첫째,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혈관과 호르몬 분비 모두 좋아집니다. 둘째, 숙면 습관을 만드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곱 시간 이상 깊이 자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영양 관리입니다. 아연, 비타민 디, 오메가삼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면 호르몬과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 정기적인 호르몬 검사로 현재 상태를 파악하고 필요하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아침 발기는 단순한 성기능이 아니라 남성의 전신 건강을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오늘부터 생활 습관을 점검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한다면 아침 발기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정답은 남성 호르몬입니다. 이 호르몬이 떨어지면 아침 발기뿐 아니라 활력과 자신감까지 사라집니다. 지금부터라도 관리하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방법은 설명란을 참고하세요.